안녕하세요. 바쁘신 우리 직장인분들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간략하게 확인하는 코인체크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단기 하락으로 인해 다들 맘고생 많으실 텐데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종목 이름 남겨주시면 제가 위로의 커피 한 잔 보내드리면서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종목 상담 해드리고 종목 상담과 위로의 커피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플 디지털 자산 custody 메타코 삼천삼백억에 인수. 리플이 디지털 자산 custody 업체 메타코를 이억 오천만 달러 약 삼천삼백억 원에 인수했다고 밝혔다. 리플은 이번 인수로 모든 유형의 토큰화된 자산을 수탁 결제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한다는 방침이다. 메타코는 리플의 풍부한 고객, 새로운 수요에 대응할 자본, 은행과 기관 고객 지원을 위한 자원 등을 활용해 기업의 성장을 가속화할 계획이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최고 경영자는 메타코는 디지털 자산 custody에서 역량이 입증된 기업이라며 이번 인수를 통해 암호화폐 핵심 분야에서 우위를 확보해 글로벌 입지를 다질 것이라고 말했다. 리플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리플은 여섯 개 대륙 오십오 개국에 걸쳐 고객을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개 이상의 시장의 결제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 모니카 롱 리플 사장은 리플은 블록체인 솔루션 도입을 고민하는 전통 금융기관의 이상적인 파트너로 이천삼십 년에는 그 규모가 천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한다며 이 기능을 리플에 추가함으로써 블록체인을 실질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조직들을 모든 채택 단계에서 지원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다. 메타코 씨이오는 이번 인수계약을 통해 메타코는 리플이 가진 시장 경쟁력을 활용해 고객 가치를 전달할 수 있게 됐다며 최상의 서비스로 증가하는 기관 수요에 대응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리플이 메타코를 인수하면서 모든 토큰화된 자산을 수탁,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누가 가져간다고요? 리플 엑스알피가 가져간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리플에게는 호재일 거고 리플은 당연히 상승이 나올 좋은 호재거리로 확인되고 있으니까 리플 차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차트 보시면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해당 타점이 고점 부근이다. 내려오면 노란 색깔 채널 추세를 retest 받고 상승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리고 나선 이 빨간 채널 추세를 돌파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전 영상 짧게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타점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고점인 영 점 사육 달러부터 영 점 사칠오 달러 해당 부근이 단기 고점으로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관점으로 보실 수 있는데 떨어진다면 맞고 떨어져서 노란 색깔 채널 추세를 retest 받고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요. 자, 이전 영상 보시면 제가 해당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내려왔을 때 노란 색깔 retest 받고 상승하면은 빨간 채널을 돌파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노란 색깔 채널에 retest를 받고 다시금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지금 빨간 색깔 추세를 돌파하지 못했지만 여기서 횡보만 하더라도 빨간 추세를 돌파하는 격이 됩니다. 그렇다면 추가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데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일 차 매도 타점은 영 점 사구 달러에서 영 점 오 달러로 보이고 있는데 해당 타점은 정말 단기적으로 찍고 떨어질 때 찍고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이 단기 파동을 먹기 위해서 매도 포지션을 잡는 위치고 그래서 제가 볼 때 해당 포지션은 그렇게 추천드리고 있진 않습니다. 차트 계속 보고 계시는 분들은 뚫지 못하고 잠깐 빠지고 재돌파하기 전에 이 타이밍에 짧은 매도 포지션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건 단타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해당 타점은 그렇게 안전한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그 위에 영 점 오이 달러에서 영 점 오사 달러 이쪽 부분까지 상승이 나와준다면 매도 타점을 충분히 가져갈 만한 자리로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타점을 어떻게 잡았냐면요. 해당 타점은 저점, 고점, 저점을 찍었을 때 영 점 오 되돌림 자리로 확인되고 있고, 해당 타점은 저점들을 이었던 이 내심 추세선의 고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점, 고점, 저점을 찍었을 때 피보나치 영 점 오 되돌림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해당 타점 맞는다면 충분히 하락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어, 위에 매도 타점을 본다면 해당 타점까지 봐야 되는데 해당 타점까지 오기엔 너무 먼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돼서 추후에 리플이 이렇게 올라온다면 그때 분석해보는 게 더 맞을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이 매도 타점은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단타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안 들어가시는 게 좋아 보이고, 여기서 돌파 나와서 올라간다면 해당 위에 타점 영 점 오이 불에서 영 점 오삼오 요 사이 매도 타점 잡아보시는 건 괜찮은 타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빨간 색깔 채널을 맞고 떨어진다면 이번에는 retest 안 받고 하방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요. 전에 말씀드린 일 차 매수 타점은 지워버리고 해당 이 차 매수 타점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매수 타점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영 점 삼오에서 영 점 삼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후 돌파가 나와서 눌림이 나오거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다시금 차트 분석해서 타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차트 분석과 기사 시황 분석 및 실시간 대응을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원분들은 큰 수익 챙겨가시고 계신데, 이렇게 분석드린 타점을 토대로 삼월 팔일 박인순 회원님 룸네트워크 분석드린 타점에 시그널 드리고 삼월 구일 매수하셔서 삼월 십사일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채 수익률 급등 칠십삼 퍼센트 챙겨드렸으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썬더콘 칠 원에서 단기 고점 매도 도와드렸으며 밀크코인도 사백구십육 원 저점에 매수해서 오백사십일 원에 단기 파동도 충분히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토대로 매수 매도 및 실시간 대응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칠사팔공 삼삼오삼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는데, 안녕하세요 숫자 일 번 코인 세 개 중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실시간 대응 카톡방과 타점 분석 진행해서 좋은 타점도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분석 및 코인 시황 직장 다니시면서 하나하나 찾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신 출퇴근 시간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